다섯 가지가 있어요. 예? 고압 세척차로 하는 게 있고요. 진공 흡입차로 하는 게 있고, 진공 펌프로. 그 다음에 버킷식 준설식이가 있다 이겁니다. 그 다음에 수동 윈치로 하는 게 있고요. 이거 설명이 안 돼 있잖아. 그러면요, 하지 마세요. <laughs> 선배님들 시험장에서. 너무 잘 쓰라다 조지는 거야. 근데 블로우식 원위 흡입차로 하는 게 있다 이런 얘기입니다. 그래서 다시 한번 살짝 올려보실래요? 예, 수동. 고압 세척차, 진공 흡입차, 버킷식 준설기. 요 키워드를 예, 수동 윈치, 블로우식 원위 흡입차. 예, 그래서 요런 거를 이제 집에서 동영상 볼 때 여러분들이 클릭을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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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면서 요걸 뺏길 수가 있죠. 예, 지금 내가 오일 유인물을 안 놔주고 이렇게 이거 하는 게 유인물 나눠주면 안 돼. 내가 가면 보니까요, 이거를 그냥 유인물 안 나눠주고 이걸 가지고 하잖아. 그럼 집에 가서 이걸 보면서 뺏긴다고. 뺏기는 게 공부가 되는데 유인물을 주잖아. 그럼 아예 그냥 눈 깔려만 보고 이래고 앉아서 있는 거야. 계속 한 번도 안 써보는 거야. 그게 공부 안 되는 겁니다. 그래서 본인이 직접 써보는 게 중요하다 이런 얘기입니다.